두 번째 부분입니다. 두 번째 씬, 원빈이 만석이에게 전화를 하는 부분입니다. 전화 내용 한번 들어볼게요.
니들은 내일만 보고 살지.
니들은 내일만 보고 살지인데요. 우리가 좀 바꿔볼게요. 니들은 내일만을 위해 살지 라고 바꿔볼게요. 니들은 내일만 위해 살지. 그러니까 일단 그럼 이렇게 해볼까? 내가 단어를 다 줄게. 여러분들은 조합만 해봐. 내가 그냥 이렇게 줄게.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내가 그냥 막 섞어서 줄 테니까 여러분들이 조합만 해봐. 이거를 HSK 5급 정도라고 생각하고 조합만 해봐. 아, 근데 진짜 소름. 보컬리더님이 왔다? 오늘 여기가 보컬리더님인데 보컬리더님이 왔어. 대박이다 진짜. 이거 되게 신기해. 여기 오른쪽 봐보세요. 여기 보컬리더님이, 와 대박. 보컬리더님이 한 6개월 만에 왔는데 자기가 주인공이야. 진짜 개소름. 자, 只明天为活吧你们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잘 여러분들이 排列만 해보세요. 排列 이거를 배열만 해보세요. 너희는, 你们, 오로지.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제가 지금 바쁜 일이 있어가지고 요 장면 지금 번역하고 있는 거예요. 보컬리더님이 이거보다 더 멋있을까? 자, 하여튼 요 장면을 하고 있는데 여기 힌트 있고요. 요거는 너희는 오로지 뭐뭐를 위해 为明天为明天活吧 라고 질문하는, 아이고 왜 이래, 活吧 이렇게 쓸 수 있어요. 你们只为明天活吧。都没了，完蛋了。 다 없어. 이렇게 你们只为明天活吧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근데 여기다가 이게 원빈이잖아. 그러면 우리가 원빈이니까 조금 더 고급진 느낌을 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포크를 꽂을 거예요. 포크를 꽂을 건데 요 포크 한 개를 꽂아 볼 거예요. 요게 为 짝꿍으로 나오거든요. 为가 쿠크 그러면 얘가 das 하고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없어도 지금 이미 요 문장은 이미 완성됐어. 근데 포크를 꽂으면 이렇게 잘생겨져, 문장이. 그럼 포크 어디다 꽂으면 될까요? 你们只为明天 너희는 내일만을 위해서 活吧 살지. 이렇게 포크를 꽂을 수 있어요. 요렇게 요게 없으면 4급, 있으면 5급 되겠습니다. HSK로 쳤을 때 없으면 4급, 있으면 5급이에요. 你们只为明天而活吧. 여기는 없어도 돼. 근데 为가 혼자 심심하대. 그래서 친구 소환한 거예요. 쿠크, 다스, 你们只为明天而活吧. 이렇게 쓴 거고요. 너희는 내일만 보고 살지 라고 했어. 그럼 그 뒤에 거는 쪼랩들도 할 수 있어요.
내일만 사는 놈은 오늘만 사는 놈한테 내일만 사는 놈은 내일만 보고 살지.
왜가 뭐 이거 있다. 뭐 할 수 있어요. 뭐는 다른 방법이 없어. 뭐는 什么 이거밖에 방법이 없어요. 만석이가 물어봤어요. 什么 뭐? 뭐야? 보컬리더님 막간을 이용해서 한 번 더 고맙습니다. 자, 你们只为明天而活吧。什么? 라고 했고요. 그 다음 거가 조금 빡센데 요거를 이미 했기 때문에 우리는 잘할 수 있어요.
내일만 사는 놈은 오늘만 사는 놈한테 죽는다.
일단 내일만 사는 놈을 만들 거예요. 쫄지 마. 다 할 수 있어. 자, 일단 다 할 수 있어. 내일만 사는 놈. 그러면 여기에 있는 거에다가 뭐뭐 한 사람만 붙이면 돼. 여기다가 내일만 사는 놈. 그게 주어잖아. 내일만 사는 놈. 그러면 只为明天而活한 놈. 그렇지. 좀 장희안님 잘한다. 정말 장희안인 줄. 내일만 사는 놈. 그러면 只为明天而活的人. 예, 그쵸. 而은 안 써도 되지만 그냥 간지용으로 장식용이에요. 뜻도 없어요, 얘는. 자, 내일만 사는 놈, 只为明天而活한 놈. 빼면 안 되니까. 와, 잘한다. 오늘 진짜 이상해. 只为明天而活한 놈만 만들게요. 이거 한 놈은 的人, 이거 한 놈은 이거 한테 죽어. 그러니까 일단 죽어. 동사가 먼저 나와야 되니까 죽어. 근데 어디 죽냐면 在 누구누구의 手里 여기 손에 죽어. 이 손에. 오늘만 사는 놈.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할 일이 내일만 사는 놈을 잘 응용해서 오늘만 사는 놈만 만드시면 돼요. 요것만 만드세요. 여러분 요거 만드세요. 이거 하면 끝나. 死 죽어. 在 어디에서? 오늘만 사는 놈 손 속에서 죽어. 그러면 오늘만 사는 놈만 만들면 오늘의 퀘스트 끝나. 为明天而活的人은 오늘만 사는 놈한테 죽어. 死在 아, 手里는 뒤, 이 사람의 손이니까. 熊猫 다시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死在 땡땡땡 手里. 그쵸? 땡땡땡. 포기하지 마세요, 언니! 포기하지 마. 언니 포기하지 마. 이 언니 너 포기 빨라. 포기하지 마. 死在只活今天的人。对，只为今天. 만댕댕이님 집중력이 떨어졌어. 요거 그대로 요거 바꾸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여러분? 봐봐, 여러분. 내일만 사는 놈이랑 오늘만 사는 놈이면 내일만 오늘로 바꾸면 되잖아. 정신 차리고 死在只为今天而活的人手里. 이렇게 쓰면 돼요. 그냥 여기에 오늘만 사는 놈 손에 죽는다. 그러면 너희는 会死在只为今天而活的人手里. 이런 인간의 손에 죽는다. 이렇게. 대빵 어려워요? 잘하시네. 수호님 잘하고 있어요. 只为我们而活的人. 우리만 위해 사는 사람 말고 오늘만 위해 사는 사람. 只为今天而活的人手里 이렇게 쓰면 돼요. TFT님은 중국어 진짜 오래 배우셨나 보다. 저보다 훨씬 잘하시는 것 같아요. 只为明天而活的人，死在只为今天而活的人手里에 죽는다. 死在只为今天而活的人手里. 남자인간님 진짜 잘해. 원빈인 줄. <laughs> 아니네. 아니 원빈이 하는 거네. 원빈인 줄. 요까지 쓰시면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 대사는 아무렇게나 하시면 돼요.
뭐라는 거야, 이 병신이.
난 오늘만
뭐라는 거야 병신이. 요건데요. 마지막 병신은 내가 알고 있는 거 아무거나 쓰면 돼요. 자, 뭐라는 거야 병신이. 그럼 뭐라는 거야 정도만 쓰면 되겠다. 死在只为今天而活的人手里. 세곡동 사람님 잘하고 있어요. 잘 살고 있어요. 그럼 说什么야? 여기 뭐라는 거야 병신이. 놈 빼고 놈 빼고 뭐라는 거야? 说什么?说什么? 병신이. 여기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이제 이거를 이렇게 뭔가 잘 완화하려다 보니까 그냥 여기에 보면 병신이란 뜻은 사실 아닌데 여기 보면 여기 이제 폐품 뭐 이런 뜻이 있어요. 说什么废物啊. 요것도 되게 기분 나쁘긴 해요. 폐물, 버려지는 물건 뭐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실제적으로는 부산 따슈님처럼 说什么 와보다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说什么 와보다. 그리고 종마원님이 쓴 것처럼 说什么傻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傻 이게 되게 어울려요. 요게 LOL이다. 그러면 요게 가장 어울려요. LOL에서 쓸 때는 傻 이게 제일 어울립니다. 잘하고 있어요. 잘 쓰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실제 사람한테 쓰나요? 쓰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해보세요. 说什么 아, 우리 요거 조금 귀여워요. <laughs> 요거는 255와 요거 연인끼리 바보 이렇게 쓸 때 요거 조금 귀여워요. 说什么这废物啊. 그냥 废物 쓰면 돼요. 说什么废物啊. 그 정도로 쓰시면 되고요. 여기에 뭘 써야 될지 잘 모르겠다. 요 교재 98페이지에 여러분들이 딱딱 쓸 수 있는 맞춤형 욕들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98페이지에 보면 젠장, 제기랄, 개새끼, fuck, 차오, 뭐 더러운 놈, 미친놈, 저질, 변태, 병신, 개자식, 금수, 인간 쓰레기, 인간 망종까지 중국어를 어떻게 옮기는 게 좋은지 잘 나와 있어요. 마지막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요거 보시고 옮기시면 되고요. 저는 그냥 간단하게 说什么废物啊 요런 정도로 바꿀게요. 자, 마지막 대사입니다.
신이.
난 오늘만 산다. 그게 얼마나 좆같은 건지.
내가 보여줄게.
자, 마지막 대사.
난 오늘만 산다. 그게 얼마나 좆같은 건지 내가 보여줄게.
자, 마지막 대사는 옮기기에는 조금 힘들기 때문에 시간 관계상 우선은 <laughs> 잠깐만, 시간 관계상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자, 내가 보여줄게. 让你看看. 내가 보여줄게. 让你看看.那是 그게 多么 얼마나 같은 건지를 제가 쓸 수가 없어서 <laughs> 그냥 이게 그래도 책이잖아요. 그래서 같은 건지를 쓸 수가 없어가지고 可怕 무서운지 보여줄게 라고 잘 바꿨어요. 让你看看 너에게 보여주겠다. 네가 보도록 하겠다. 那是 그것이 多么 얼마나 可怕 아이고 무서워 무서운 的事情 무서운 일인지를 보여주겠다. 이렇게 바꿨어요. 왜냐하면 책에다가 막 그걸 막 담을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바꿨는데 여러분들은 여기가 多么 뭐 바꾸셔도 돼요. 만약에 막 하고 싶다 그러면 막 多么 막 해도 돼. <laughs> 근데 뭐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让你看看那是多么可怕的事情. 그게 얼마나 可怕인지 보여주겠다. 이렇게 그냥 썼어. 우선은. 그리고 한 가지 이제 혹시 궁금한 사람이 있을까봐 내가 찾아봤어. 내가 아까 이거 학원에서 잠깐 쉬는 시간대 이게 뭔지 정확하게 뜻을 알아야 뭐 같은 건지를 중국어로 옮길 수 있으니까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하는지 찾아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런 뜻이래요. 그래서 이게 중국어로 그러면 이걸 옮겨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多么像个 땡땡인지 알려줄게 라고 하려면 굳이 이걸 만약에 내가 정말 완벽한 직역을 해야겠다. 그래서 지읒을 중국어로 옮기려면 중국어로는 여러분들이 네이버 사전에 직접 검색해 보세요. 이렇게 중국어로는 이렇게 쓰는데 여긴 안 나오네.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써요. 이게 이거예요. 이게 여러분들이 알고 싶어하는 이거예요. 그래서 보통 중국 친구들은 이 발음하기가 좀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많이 써요. 그래서 만약에 LOL 하다가 LOL 채팅방에 이렇게 막 쓰면 너한테 이거 같다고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 이거 보고 막 이게 뭘까? BJ를 거꾸로 쓴 건가? 아니에요. BJ 거꾸로 쓴 게 아니라 이게 이거예요. 그래서 네이버에 한번 검색해 보시면 요게 아지라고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떤 거냐면 그냥 딱 이거예요. 내가 아까 짤방 찾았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정말 똑같이 생겼네. <laughs> 우리말로 하면 같이 생겼네 이거야. 근데 이거를 원빈 대사에 넣으려니까 너무 원빈한테 미안한 거야. 이걸 원빈 대사에다가 JB 뭐 넣으려니까 원빈한테 내가 죄 짓는 것 같고 원빈이 나한테 막 커피 우유 먹자고 꿈에서 그랬는데, 그치, 이게 딱 그거예요. 정말 그치 생겼네. 이게 你怎么长得跟 JB 一样啊. 그쵸? 여러분들 이렇게 이따가 그림자 한번 보세요. 你们长得像 JB 吗? <laughs> 이렇게 쓰실 수 있겠습니다. 잠시 쉬었다가 가겠습니다. 너무 뻘쭘하니까요. 이 짤 필요하시면 이 짤 제가 블로그에다가 첨부해드릴까요? 마가당님 그게 뭐예요? 마가당님이 쓴 거 JB 말하는 거 아니야? 마가당님 몰라봤는데 마가당님 이런 거 엄청 밝히는구만. <laughs> 루루해피님이 미치겠다고 합니다. <laughs> 필요하시면 제가 요건 블로그에다가 올려드릴게요. 아, 마가당님 진짜 실망스럽다. 마가당님 <laughs> 토니토니 좀. 토니토니 제이비. 토니토니 진짜 그 생겼네. <laughs> 이게 딱 그거야. 이게 딱 뭐같이 생겼네. 이렇게 쓰면 되고요. 아, 진짜 마가당님 도대체 뭐가 궁금한 걸까? 마가당님 나한테 왜 그래? <laughs> 누나야. <laughs> 저 짤 무슨 뜻이라고 했죠? 뭐같이 생겼네. 란 뜻입니다. 여기까지고요. 여기 잠깐 앞에 돌아가서 대사 한번 보면서 정리할게요.
니들은 내일만 보고 살지.
你们只为明天而活吧。
뭐?
什么？
내일만 사는 놈은 오늘만 사는 놈한테 죽는다.
只为明天而活的人会死在只会为今天而活的人手里。
뭐라는 거야, 이 병신이.
说什么呀，这废物啊！여기다가 막 딴 거 쓸 수가 없으니까.
난 오늘만 산다.
我只为今天而活，我只为今天而活。
그게 얼마나 좆같은 건지
<laughs>
내가 보여줄게.
맞다. 让你看看，那是多么그거를 그냥 可怕的事. 는 뭐 이런 것들 제가 그냥 좀 재밌다고 생각되는 것들 복수자연맹, 어벤져스 이렇게 옮겨놨는데요. 시간이 너무 많이 돼서 이건 방송에서 하지 않고요. 그냥 여러분들이 직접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리그 오브 레전드는 英雄联盟, 그리고 트랜스포머는 뭐 变形金刚 이런 뭐 이렇게 쓰는데 요게 보면 되게 웃기고 약간 실소를 지을 수 있어요. 하나만 그 문제 내볼까요? 기아 유희. 아시는 분들은 대답하지 말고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이나 이 책 없는 사람들, 기아 유희 무슨 기아 유희 기아 유희 이거는 무슨 걸까요?
르에미손이 나한테 지금 욕하는 거야? 나한테 지금 무슨 욕하고 싶어가지고 일부러 이렇게 쓰는 거지. 유튜브 보고 있다더니. 배고픈 게임, 그게 뭘까? 기아 유희. 그게 어떤 영화를 번역한 걸까요? 기아 유희. 그쵸. 그게 헝거게임이에요. 기아 유희는 헝거게임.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중국인들은 다 자기들 마음대로 세계 말일 이런 식으로 다 자기들 마음대로 이름을 지어요. 그 중에 제일 웃겼던 게 미국 대장 캡틴 아메리카 정도 있었고요. 미국 대장 캡틴 아메리카, 그리고 옆에 있는 흑과부가 블랙 위도우 뭐 그 정도고요. 그리고 비참세계, 레미제라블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요런 것들은 여기 책 보시면 돼요. 시간이 너무 많이 돼서 요거까지 해드리진 않을게요. 요거는 제가 블로그에만 다 편집해서 올려드릴 건데 가급적이면 책을 좀 사세요. 이거 얼마 안 해요. 사면 요새는 배송이 빨라가지고요. 지금 주문하면 내일 아침에 딱 올걸? 엄청 신기해. 요게 기아 유희 헝거게임이고요. 세계의 열, 아, 말세 열차, 말세 열차는 설국열차, 그리고 쌍면군주, 광해, 뭐 왕을 어쩌다, 광해 뭐 이런 거 있고요. 그리고 이게 난 제일 웃겼는데 공사 직원, 公司职员, 공사 직원, 公司职员 회사원이었습니다. 公司职员 회사원, 公司职员 요게 난 제일 웃겼어. 공사 직원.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우리랑 이렇게 왜 직역한 게 좀 빵빵 터질 때가 있어요. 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오하오. 잠깐 쉬었다가 이것까지 끝내야 돼가지고 오늘 이거 되게 쉽거든요. 요까지 금방 하고 끝낼게요. 10분만, 아니 10분만이 아니라 1분만 쉽게 나 1분만. <laughs> 너무 너무 오래 했어. 미안해요. 진짜 죄송해요. 빨리빨리.